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떼뚜니TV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오늘 더워 아이고, 죽겠으니까 냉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물부터. 이게 와, 진짜 시원하다, 여러분들. 먼저 제가 좋아하는 회냉면부터 한 입 때려 넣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 입 먼저 드려야죠, 여러분들. 네. 아, 해보세요, 여러분들. 회랑 같이. 아, 해보세요. 아. 아. 아, 안 줘! <clears throat> 맛있어. 여러분들 식사하셨습니까? 오늘 식사하세요. 와, 갈비찜? 왜 냉면도 이렇게 초라해 보이게 느껴지냐? 저 몇 살 같아요, 여러분들? 그냥 찍어서. 자, 누나, 끝에 누나, 아. 아. 한입 하세요. 아. <laughs> 안 줘! 해장이어도 안 줘! 저 이거는 천상의 맛이도다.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laughs> 나 회는 맛있다, 여기. 시원하다, 진짜. 진짜 시원해. 냉 늘어진 거 왜 그런 거예요? 살쪄서. <laughs> 아, 머리 폈는데, 아니, 틀리지. 머리 폈는데 이제 재환씨 아니잖아요.
1분씩이에요. 내기 늘어진 건 머리가 아니야. 오래 입은 옷이 몇 개 없어도 옷 좀 보내줄 사람. <laughs> 여러분들 귀여운 티셔츠 좀 보내주세요. <laughs> 티셔츠가 너무 없어. 옛날 옷이 다 안 맞아. 다 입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유니클로가 없어요, 동네에. 유니세프 하고 싶다. <laughs> 아? 배한입 파서 시원하게. 뭐가 잘하는 동네. 110으로 보내주세요, 티셔츠, 여러분들. <laughs> 110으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려면 110으로 보내주세요. 아. 빅사이즈 옷 파는 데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미정이님. 뭐라고 질문했는데? 뭐라고 질문했어요? 난 첫 개 아니야. 두 번째 끼입니다. 내 목이 왜? 어이가 없네. 냉면 몇 인분이에요? 2인분이요. 근데 혼자 먹으니까 1인분. <laughs> 머리 하트 배? 그거 뭐야? 아니, 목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이거 먹고 또 뭘 먹어요? 제가 돼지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돼지 아니잖아요. 머리 드니까 목이 얇아 보여요. 1인분이라고요. 1인분. 예, 1인, 회냉면 1인분. 물냉면 1인분.
아, 근데 만두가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만두가 이거, 이거 평양 왕만두 아니야, 이거? 어서오세요, 식충이님. 이거 평양 왕만두 그거 아닙니까? 그냥 데워서 온 것 같은데? 아, 진짜로. <coughs> 아, 근데 맛있다. 하긴 뭘 바랍니까? 만두 전문점도 아닌데. 역시 인스턴트 몸매, 아, 개성 왕만두, 평양이 아니라? <laughs> 개성이나 평양이나. 아, 얘 불겠다. 이거 너무 안 먹었어. 아. 비빔냉면이 됐는데, 여러분들? <laughs> 야, 냉면 너무 불었다, 이거. 근데 냉면이 회냉면은 8,000원이고 이건 7,000원이더라. 그릇으로 얼굴 안 가려지네. 가려집니다, 여러분들. 저 얼굴 작은 거예요, 진짜. 예? 제가 진짜 공개하는 거지만 100kg 넘는 사람이 살 좀 빼야겠다. 먹방하는 사람한테 할 소리입니까? 살 빼고. <laughs> 살 빼면 진심 복권. 복권 살 사람. 아, 군대 면제 아니에요. 군대 면제야. 냉면에 그 홍어회가 들어갔죠, 아마 여러분들. 홍어회가 들어갔죠. 유담 잘 먹노. <laughs> 똥똥한 돼지 중에 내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 아, 목이 메이냐 근데. <laughs> 목이 메어 근데.
야, 루단보단 내가 더 잘생겼잖아. 아우. 야, 근데 너무 불었어. 아. 야, 근데 만두가 진짜 맛있다. 근데 개성 왕만두지, 이거. 진짜 100% 개성 왕만두야, 이거. 어디 도망가? 아까 원콤 했어요. 총 얼마? 2만원입니다. 2만원이에요. 아, 원래 오늘 피자 먹었어야 돼, 진짜로. 피자 먹었어요, 진짜, 우리 오늘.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야, 근데 추천 왜 이렇게 안 되냐? 아니, 어제부터 추천 이상해. <clears throat> 추천이 안 올라가. 추천 좀 한번 해봐요. 고장났나봐. 진짜 추천 좀 한 번씩만 눌러봐요. 진짜 렉 걸렸나봐. 어제부터 추천 이상해. <clears throat> 추천 한 번씩만 눌러봐주세요, 여러분들. 되나? 야, 매니저 아프리카 전화해봐. 나만 추천 안 받으면 억울하잖아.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봐주세요. <clears throat> 야, 매니저야, 아프리카 전화 좀 해봐. 나만 추천 못 받으면은 억울하잖아. <laughs> 4명만 더 눌러보세요. 4명만. 여러분들, 한 3년 전 추천 어그로. 인생은 돌고 도는 거예요, 여러분들. 응? 인생은 돌고 도는 겁니다. 인정? 응. 아, 자꾸 쉬니까 배불러 주려고 그러잖아. 여러분들 추천 안 눌러서. <laughs> 감사합니다, 추천. 예. 아우, 죄송합니다. 갑자기 나왔어. 아, 죄송합니다. 떼뚜님 야동 본 적 있어요? 없습니다. <laughs> 야동 본 적 없어요. 아, 조조님 죄송해요. 조조님 죄송합니다. 저 야동 본 적 없습니다.
전 야동보다 <clears throat> 실전을 좋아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방송에서. 죄송합니다. 야, 나 얼굴 빨개졌어! <laughs> 야, 나 얼굴 빨개졌어! 야, 나 얼굴 빨개졌어! <laughs> 얼굴 빨개졌어! 아, 나 진짜 미쳤나봐. 죄송합니다. 이게 회네. 뭐라고요? <laughs> 아, 뭐야. <laughs> 아니, 무슨 상상을 합니까? 지금 먹고 있는데. 아유, 손 왜? 여기 있잖아, 손. 여러분들, 그래도 이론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에? 이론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톱바님이 아시네. 이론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전이, 에? <clears throat> 그만합시다, 이제. 실전이 중요합니다. 아, 그만하라고, 씨. 근데 옷이 많이 늘어지긴 했다, 여러분들. 아, 먹고 있는데 톡을 왜 봐. 다 먹고 볼게요. 이상한 드립 하지 마십시오. 아니, 살 빠져도 옷이 큰 게 아니라 늘어났어. 너무 많이 입어갖고. 이번에 살쪄서 새로 산 옷인데. 카톡 보내지 마세요. 카톡 보내지 마세요. 먹고 있는데. 핸드폰 던집니다. 야, 만두 더 먹고 싶다. 아, 만두가 더 먹고 싶다. 어떡하지? 응?
뭐해, 왜? 아, 고객센터? 하지 마세요. 아, 만두가. 잘했어, 잘했어. 야, 근데 사실은, 뭐가 진짜야. 아, 근데 나 이렇게 먹자마자 배가 아프냐? 마음에 안 들어. 응? 배 먹을 사람, 추천한 사람 중에, 둘 중에 준다. <clears throat> 배 먹을 사람, 추천한 사람들 중에 준다. 배 시원하게 한입 하세요, 여러분들. 추천한 사람들 중에 준다. 아, 죄송합니다, 도도지님. 야, 근데 배가 진짜 맛없다. 배철 아니지, 지금. 배에서 인삼 맛이 나. 배에서 인삼 맛이 나. 어그로 지리네. 배에서 인삼 맛이 나. 아, 책상 왜 그만 가만히 있는데. 아니, 가만히 있는데 왜. 핥아 먹는다고? 배 나올 시기야? 아, 나중에 한 컨텐츠 있어요, 여러분들. 배농장 가서 배 따기 일하기. 배 따는 일하기. 그리고 포도밭 가서 포도 따기 일하기. 컨텐츠 할 겁니다, 그거. 아, 익숙해지셨어? 다행이네, 그래도. 다대기가 없었나, 여기는? <laughs> 쟤 무슨 말이야? 아, 살 좀 찌고 싶은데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네. 아플 때까지 안 먹어서 그래요.